샬롬, 우리 하나님께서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 편에 계셔서 평강을 주십니다. 은혜 충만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사무엘상 제30장 1절에서 15절까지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어떠십니까? 늘 평안하게 사시죠? 그렇지만 마음 한켠에는 여러 가지 불안과 염려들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께서 여러분들 붙드시고 계시니 염려를 하나님께 맡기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길 바랍니다. 인생살이가 결코 녹록하지가 않다는 것을 저와 여러분들 늘 경험하며 삽니다. 그래서 평안하고 안전하고 순탄했으면 좋겠는데 그렇지 않아요. 크고 작은 문제들 마치 바닷물이 파도가 밀려오듯이 계속해서 밀려옵니다. 우리가 감당할 수 있는 문제라면 문제될 게 없죠. 그렇지만 정말 감당하기 어려운 절박한 여러 가지 어려운 문제도 있습니다. 난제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어떤 문제든지 우리에게 그 문제를 맡겨드릴 수 있는 하나님이 계시다는 사실을 감사하세요. 하나님께 맡겨드리면, 믿음으로 맡겨드리면 하나님은 기꺼이 그 문제를 맡아주십니다. 우리의 인생의 짐을 아십니다. 우리 연약함을 아시거든요. 예수님 말씀하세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를 쉬게 하리라. 여러분, 캐서린 질터라고 하는 사람의 모래 위의 발자국이라고 하는 시를 혹 읽어보셨을 것입니다. 저는 이 시를 처음 대하면서 굉장히 감동이 됐습니다. 모래 위에 두 사람의 발자국이 있습니다. 한 사람은 주님이고 한 사람은 내 발자국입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발자국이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때가 언젠가 생각했더니 내가 가장 힘들고 어려웠던 순간이었습니다. 그래서 주님께 따져 물었습니다. 주님, 내가 그렇게 힘들고 어려울 때 주님 왜 나 혼자 그 길을 가게 하셨습니까? 이때 우리 주님이 주시는 말씀입니다. 얘야, 그 발자국은 네 발자국이 아니라 너를 업고 간 내 발자국이다. 참 감동이 돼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영 우리가 감당하기 힘들 때는요, 우리를 업으세요. 그래서 우리를 업고 가십니다. 하나님께 맡겨드리십시다. 어떤 문제든지 하나님께 맡겨드리면 하나님이 맡아주세요. 하나님께는 길이 있어요. 하나님께는 방법이 있어요. 하나님께는 능력이 있으세요. 어린아이가 자기 힘으로 안 될 때 엄마 아빠를 찾듯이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을 찾아야 될 것입니다. 그런 차원에서 오늘 본문 말씀을 좀 봤으면 좋겠습니다. 자칫 블레셋 진영에서 다윗과 함께한 600명입니다. 이 사람들이 용병이 되어서 블레셋 이스라엘 침공할 때 앞서서 블레셋과 함께 동족 이스라엘과 싸울 뻔했던 위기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정말 하나님께서 다윗으로 하여금 그 위기, 동족의 피를 흘릴 수 있는 아주 잔인한 그런 전쟁을 동족과 함께 치를 수밖에 없는 그런 위기를 벗어나게 하셨습니다. 블레셋 반백들이 다윗을 의심하게 되고 결국 다윗은 전쟁터에서 다시 시글락으로 돌아가라는 명령을 받고 군대를 이끌고 자기 수하의 사람들을 이끌고 다시 시글락으로 돌아갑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특별하신 간섭을 통해서 이루어진 일입니다. 그런데 사흘 만에 그들이 살던 시글락을 돌아와 보니까 이건 난장판이 나 있는 것입니다. 그새에 아말렉이 시글락을 침공해가지고 완전히 초토화시켜버리고 다윗의 두 부인뿐만 아니라 애들이며 사람들을 다 잡아갔습니다. 이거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그러니까 다윗과 함께한 사람들이 슬픔에 잠기고 울 힘이, 울 기력이 없을 정도로 그렇게 슬픔에 잠깁니다. 여러분 4절 말씀을 보세요. 다윗과 그와 함께한 백성이 울 기력이 없도록 소리를 높여 울었더라 그랬습니다. 기가 막힌 일입니다.
6절 말씀을 보세요. 백성들의 슬픔이 도가 지나치니까 그 원망을 다윗에게 쏟아놓습니다. 그래서 다윗을 돌로 치려고 합니다. 백성들이 자녀들 때문에 마음이 슬퍼서 다윗을 돌로 치자 하니 다윗이 죽게 생겼습니다. 여러분, 언제나 우리가 다급한 어려운 일 만나면 누군가를 탓을 하잖아요. 다윗이 타겟이 된 거예요. 당신 때문에 우리가 이런 슬픔을 만났다. 그래서 돌로 치려고 하는 거죠. 이때 다윗은 그의 하나님 여호와를 힘입고 용기를 얻었더라. 하나님 여호와를 힘입고 용기를 얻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는 하나님을 바라본 거예요. 하나님을 의지하는 거예요. 여러분, 궁극적으로 어떤 위기를 만났든지 우리가 의지하고 바라볼 대상은 하나님밖에 없어요. 결국 하나님을 찾아야 돼요. 그러니 하나님과의 관계를 소홀히 하면 안 되겠죠. 어쨌든 하나님을 찾아야 될 사람이에요. 저와 여러분들은. 누가 도와줘요? 도울 사람이 있으면 내놔보세요. 결국 하나님 아버지하고 하나님 찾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과의 관계 관리를 정말 잘 하셔야 돼요. 다윗은 그랬던 사람이에요. 하나님밖에 도우실 이가 없어요. 하나님을 찾았어요. 그랬더니 하나님을 힘입어 그가 담대한 용기를 얻었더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을 찾으면 하나님이 담대함도 주시고요, 용기도 주시고요, 지혜도 주세요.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는 하나님께 아비아달 제사장에게 에봇을 가지고 오라고 그래가지고 하나님께 묻습니다. 하나님, 지금 저 아말렉 사람들을 쫓아가면 따라잡고 도로 그것들을 찾아올 수 있겠습니까? 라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응답하세요. 8절 말씀입니다. 다윗이 여호와께 묻잡아 이르되 내가 이 군대를 추격하면 따라잡겠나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대답하시되 그를 쫓아가라. 네가 반드시 따라잡고 도로 찾으리라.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셨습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 지금 다윗과 함께한 사람들은요, 전쟁터에서 돌아온 직후에요. 전쟁터에서 사흘 만에 와보니까 그 지경이 된 거란 말이죠. 그러니까 여러분, 다윗을 비롯해서 그 다윗과 함께한 600명은 지금 지칠 대로 지쳐 있는데 아말렉이 들어와서 다 가족들 잡아가 버리고 다 도둑질해가 버리고 수탈해 가버리고, 그러니까 그 슬픔이 겹치니까 힘이 안 나죠. 지칠 대로 지쳤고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따라잡을 수 있다, 찾아올 수 있다 라고 말씀하셔서 추적을 시작합니다. 그런데 중간에서 여러분 부솔 시내에 갔는데요. 도저히 도저히 사람들이 지쳐서 따라갈 수가 없네요. 그래서 200명이 거기에서 낙오합니다. 200명을 거기다 두고 400명으로 추적을 시작합니다. 한참 추적을 해서 따라가는데 한 사람을 만나요. 이게 누군가 했더니 13절에 보니까 애굽 소년인데 아말렉 사람의 종으로 잡혀간 애굽의 소년입니다. 그런데 이 소년이 병이 드니까 사흘 전에 이 소년이 병이 드니까 주인이 애를 버려버린 거예요. 얘가 방황하다가 다윗을 만난 겁니다. 그러자 이 애굽 소년, 그러니까 아말렉 사람의 종되었던 이 사람이 전부 그 사실을 얘기해요. 14절 말씀을 보세요. 우리가 그렛 사람의 남방과 유다에 속한 지방과 갈렙 남방을 침노하고 시글락을 불살랐나이다 그래요. 그 모든 상황들, 지금까지 상황을 이야기해요. 그리고 15절을 보면 다윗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나를 그 군대로 인도하겠느냐 하니 그가 이르되 당신이 나를 죽이지도 아니하고 내 주인의 수중에 넘기지도 아니하겠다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하소서. 그리하면 내가 당신을 그 군대로 인도하리이다 하니, 이 애굽 소년, 아말렉 사람의 종이었던 애굽 소년의 도움을 받아서 다윗이 수월하게 아말렉을 추적해 갈 수가 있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 겹치기로 슬픔을 만나고 겹치기로 어려움들을 만나면 여러분 어떻게 감당할 수가 없잖아요.
다윗이 지금 이방에 뭡니까? 블레셋 아기스에게 피신해 있다가 용병으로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싸우러 나가서 동족을 또 죽여야 되는 그런 위기를 모면하고 그 긴장된 마음이 이제는 집으로 돌아와서 좀 풀릴까 싶었는데 연거푸 또 아말렉이 시글락을 공격해 들어와서 가족들 다 잡아가 버렸네요. 백성들은 다 다윗을 돌로 치려고 그러고요. 어디로 피하겠습니까? 누구를 의지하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살면서 이런 일들 만나잖아요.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하나님 의지하면 반드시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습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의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맡아주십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슬픔을 아시고 연약함을 아시기에 위로해 주세요. 우리가 기댈 분, 우리가 의지할 분은 오직 우리 주님밖에 없죠. 그렇게 믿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부르세요. 하나님 찾으세요. 걸어가면서도 눈물을 보여주세요. 하나님 내 마음 아시죠? 내 슬픔을 아시고 내 어려움을 사정을 아시죠? 하나님 맡아주세요. 하나님 해결해 주세요. 하나님은 긍휼과 자비가 풍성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길을 여십니다. 피할 길을 여십니다. 어두운 터널 저 끝에서 빛을 보게 하십니다. 여러분이 같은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어서 우리의 삶에 끊임없이 다가오는 위기, 문제, 절망적인 모든 상황들을 넉넉하게 이기고 놀라운 하나님의 주시는 은혜와 승리를 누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좋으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우리처럼 연약하고 부족합니다. 작은 문제, 그 문제 때문에 넘어질 때가 있고 낙심될 때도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하나님 의지하지 않고 내 힘대로 문제를 해결해 보려고 아둥바둥 할 때도 있고 낙심되고 절망할 때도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믿음 주시고 우리를 사랑하시되 눈동자같이 아끼고 사랑하시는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 모든 인생의 짐을 맡겨드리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 안에서 담대하게 하시고 용기를 내게 하셔서 결국 하나님의 은혜로 멋지고 아름다운 승리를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승리하시길 축복합니다.